자, 물 흐르는 게 한번 보십시오. 폭포가 있습니다. 자그마한 폭포. 쭉 쭉 흘러가는 거죠. 자, 이 물줄기가 세 군데로 쭉 흘러요. 여러 군데로 묶었습니다. 아름다운 폭포, 여러분들 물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물소리 참 좋습니다. 여기가 나의 고향, 아름다운 고향 천문대가 있습니다. 여기 청정지역 알고 있습니다. 폭포가 여기서 볼 때는 지금 한 폭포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긴 초라고 합니다. 독초. 꽃은 참 보랏빛 꽃에서 아름답습니다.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장마도 왔고 비도 태풍도 불었고 해서 한번 어떻게 됐나 하고 올라가 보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이를 먹었는지 이제는 조금 어떻게 힘이 든 것 같습니다. 저는 참 여기 오면 기분이 좋아지고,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가 여기다 방을 지어놓고 기도하던 곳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때 되면 할아버지가 오셔서 여기다 공양 짓고 산신에 제를 올리고 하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무속의 길을 걸으면서 다시 제가 여기다가 천막 같은 경우 지어놓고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여기 그렇게 가파르지도 않은데 좀 힘이 든 것 같습니다. 여기 오면 참 지금은 여기 동네에다가 그 핸드폰 안테나를 세워놔서 전화가 통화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3, 4년 전만 하더라도 전화가 아예 안 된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좀 마음이 울적할 때나 아니면 나쁜 기운이 들을 때는 여기 와서 잠깐 잠깐 하루 이틀 이렇게 기도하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는 여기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한여름에는 물이 참 여기 졸졸 흐르는 계곡입니다. 계곡. 냇가리 아니고 계곡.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화면상으로나마 구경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몇몇 기자분들은 여기 한번 제가 모시고 와서 기도하고 가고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구경 한번 해보세요. 물이 흐르고 참 좋습니다.